요즘 날씨가 정말 극과 극을 내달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60년 만에 한파로 겨울왕국이 되었는데 일본은 또 열대성 폭우 때문에 물폭탄을 맞고 있습니다. 23일부터 12월 초까지 게릴라성 집중호우 피해를 볼 것으로 보이는데 28일 한국 동해 쪽에서 형성된 열대요란으로 우리나라 강원도와 경상도 지역에도 돌풍과 폭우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이 열대요란은 일본 중심을 강타하면서 폭우와 돌풍 피해를 줄 것으로 보이는데 도쿄에 도착할 때 초속 34m, 태평양에 가서는 초속 39m로 중형 태풍급 세력입니다. 또한 28일에 베트남과 필리핀 사이에서 열대 저기압이 생성되는데 이것이 태풍이 될지 유의해야 합니다. 지금 베트남 앞바다 해수면 온도는 27도, 필리핀 앞바다 해수면 온도는 29도로 태풍으로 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와 같이 태풍이 강도와 빈도가 많아진 것은 지구 표면 온도가 올라서 수증기가 많아져서 태풍으로 될 가능성이 많아진 것이 이유입니다. 강한 태풍 발생 빈도도 전보다 50%가 늘었습니다. 일본은 폭우, 중국은 폭설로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